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레고닌자고 카이하고 어, 아나콘드라의 부하하고 같이 있는 레고 세트를 한번 사보았습니다. 자, 이 본 제품은 카이인데요. 원래 이게 뒤에 이게 원래 없어요. 근데 제가 이걸 어디서 놨냐면, 어디서 놨냐면 제이의 제이의 갑옷에다 놨습니다. 왜냐면 제가 저번에 삼촌이 사준 레고가 있는데 그 레고가 레고닌자고 시티 전투인데 한번 보실래요? 잠깐만요. 네, 이게 바로 삼촌이 사준 레고 시티의 전투입니다. 네, 오늘은 레고 시티 전투를 소개할 게 아니라 오늘은 카이하고 아나콘드라 부하하고 싸우는 장면을 한번 찍어보았습니다. 본 제품은 잠시만요. 아, 여기 있네요. 본 제품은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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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고 어 여기가 아 여기에 <laughs> 나와있죠. 자, 보면 현실에 아닙니다. 갑옷을 쓰고 있는데 보통 이 부분에서는 갑옷을 안 쓰고 있습니다. 자, 그러면 이제 리뷰를 해볼까요? <coughs> 잠깐만요. 이름이 뭐였지? 잠시만요. 음, 그러니까 이름이 아 맞다. 크라이트하고 크라이트하고 카이가 싸우는 모습인데요. 자, 카이가 이제 그거 뭐지? 결승전에 와서 저 칼을 뺏으려고 하는데 뭐 뺏기는 다 어렵잖아요. 네, 그러니까 갑자기 부하가 나타나서 싸우려고 해요. 근데 도끼하고 칼 중에서 누가 제일 좋아요? 제 생각에는 아무도 아마도 어 칼이 좋은 것 같아요. 그래서 카이가 이겼고요. 왜냐면 주인공이 아닐까? <laughs> 주인공이 안 이기는 것도 있나요? 아, 그런가? 그래서 칼을 차지하는데 신기한 거 가르쳐주죠.
이거 보세요. 이거 보면 여기다가 뺄 수가 있어요. 이거 보통 다 보시면 이거 다 그거 다 끼워져 있을 것 같은데 한번 사보셔서 이렇게 이렇게 고정돼 있지가 않고 그냥 이렇게 돼 있습니다. 이렇게 눌리면 이렇게 됩니다. 근데 희한한 점은 제가 이걸 생일 선물로 받았거든요. 자, 생일 선물인데 이쪽 부분이 달라요. 제 생일 선물은 사월 십육일이었습니다. 이천십오 년, 아, 이천오 년이요. 어? 어? 잠깐만요. 아, 이게 설명서랑 이게 전혀 달랐어요. 오해하지 마시고 이렇게 만드시기 바랍니다. 이 레고 책에도 그렇네요. 오, 그렇군. 이제 칼의 리뷰를 해보겠습니다. 아, 칼. 와, 칼 멋있잖아요. 칼, 칼, 칼. 이번에 새로 나온 칼인데. 근데 저는 그거보다 이게 더 멋있는 것 같아요. 이거. 이게 더 멋있는 것 같아요. 제이. 어, 잠깐만. <laughs> 제이의 칼. 이게 더 멋있는 것 같아. 이거. 이거 봐. 제이 끼우면 얼마나 멋있을 것 같아요. 네. 한번 보여드리죠. 자, 제이. 제이. 멋있지 않습니까? 멋있죠? 네, 칼. 저는 처음부터 이 칼이 마음에 들긴 했는데 제이의 칼이 다 멋있습니다. 음, 이제 칼의 리뷰는 끝났고요. 이제 원래대로 포즈를 한번 지어봐야죠. 자, 포즈는 보통 이런 식으로 이렇게 지으면 됩니다. 이렇게 해서 카이가 이렇게. 근데 보통 이거 하면 이렇게 잘 넘어지잖아요. 그럴 때는 보통 그거 이런 어 잠깐만요. <coughs> 아, 제가 감기 기운이 있어서 이런 데다가 끼워서 끼워서 하면 훨씬 더 멋있어요. 훨씬 더 멋지 않네요. 아, 잠깐만, 얼굴 안 보이죠? 네, 이렇게 이렇게 하면 훨씬 더 멋잖아요. 음, 이제 뭐 포즈는 다 지어봤고요. 이제 그거 레고 닌자고 시티의 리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아, 잠깐만요. 이것도 <laughs> 레고 닌자고 리뷰할 거고요. 캐릭터는 다음에 소개해드리죠. 일단 캐릭터는 가세요. 자, 아, 제가 뭐 잃어버린 게 있어. 다음에 찾아서 보여드리죠.
자, 보통 보면 이게 뭐라고 생각할까요? 네, 바로, 바로 계단이라고 생각하죠. 잠깐만요. 네, 돌아왔습니다. 자, 근데 리뷰 설명할 게 많아서 다음에도 한 이어서 해보겠습니다. 일단 보통 보면 이거 문 있고요. 신기한 점이 그거 있잖아요. 이거 타고 내려올 수 있는 건데 그거 어디 갔지? 아, 그것도 다음에 해보겠습니다. 네, 그것도 다음에 설명하고, 이건 돌림문이에요. 돌림문. 네, 이게 돌림문이고요. 이거는 돌림문인데 이 안에 감옥이 있어요. 근데 제가 열어놨어요. 여기 보면 비밀문도 있어요. <laughs> 자, 이거 열어보면 오늘은 앞부분만 설명할 거예요. 이 문이 열렸죠. 그 다음에 신기한 점 또 가르쳐 드릴게요. 잠깐만요. 잘 보이나요? 하나, 둘, 셋. 어, 뭐가 날랐죠? 잠깐만. 어, 뭔가 떼졌어. 어. 잠시만요. 어? 이거 떼지면 안 되는데. 뭔가 한 개 더 있는 것 같아. 잠깐만, 어디서 떼졌지? 어, 아, 한 개가 여기 더 있네요. 잠깐만요. 조금 참아. 조용히. 어, 어, 잠깐만. 똥소리 피하자. 아. 죄송하지만 조금만 참아주세요. 됐어요. 자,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. 자, 미사일 날아오는 모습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. 자, 잘 보세요. 이발 안 보실 거예요. 뭔가 날라왔죠? 미사일, 미사일이에요, 미사일. 이쪽, 어, 여기 아니구나. 이쪽 구멍 쪽으로 해서 <coughs> 아, 죄송합니다. 이쪽 구멍으로 해서 나왔습니다.
근데 또 이거 왜 이거 제가 이 미사일 한 개만 가르쳐주는 이유가 왜 한 개만 왜 가르쳐주는지 이유를 궁금하실 겁니다. 여기도 문이 있는데 왜냐하면 여기는 없어요. 없죠? 네. 마지막으로 이제 오버로드 그거 뭐 타고 다니는 거 한번 설명해 보겠습니다. 오버로드 이거 다리를 바꿀 수가 있는데 그냥 제가 끼워놨어요. 다리도 뭐 움직일 수 있고, 음, 다리도 뭐 자연스럽게 움직일 수 있습니다. 이것도 자연스럽게 이 뒷부분을 이거 눌리면 어떻게 되는 줄 알아요? 미사일이 또 날아갑니다. 이번에는 안 가게. 자, 날아갔죠? 잠깐만요. 여기 이 미사일이 날아갔습니다. 근데 절대 사람으로 향해 안 던지시길 바랍니다. 자, 이제 다 끝났어요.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 다음에 뒷부분하고 캐릭터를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여러분 안녕!